여기는 나의 귀염둥이들의 아지트 수족관입니다. 오, 나의 귀염둥이 미키마우스. 꼬리에 미키마우스 모양이 있죠. 지금 밥 먹을 시간입니다. 어디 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자, 먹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먹어라, 먹어라. 오, 이 시간만 기다렸나 보네요. 오, 잘 먹습니다. 오. 아, 바닥에 있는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. 음, 저기 치어도 보이네요. 음, 미키마우스. 어? 두 마리가 없어졌습니다. 어디 갔지? 아, 새끼를 낳기 위해서 부화통에서 편안한 삶을 살고 계시네요. 이 친구들도 밥을 주겠습니다. 아, 잘 먹네요. 예쁜 새끼들 많이 낳아라. 암놈 두 마리가 새끼를 낳기 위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. 곧 나올 것 같습니다. 여기로 말이죠.